레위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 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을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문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사람은 누구나 나는 어떻게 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것에 의해 각각 사람들마다의 목표가 달라지고 살아가는 가치관이 달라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 또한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으로 살고 싶은가요? 그리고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마음도 있나요?
그저 세상의 꿈이 아닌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꿈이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지금까지 당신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살아왔는지 생각해 봅시다. 주일에 교회를 가서 예배 잘 드리기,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착하게 살기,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기 등 그저 주어진 환경에서 착하고 열심히 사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삶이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가곤 하진 않나요? 그저 착하게 열심히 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거룩이란 무엇인가요? 거룩하다는 히브리어로 카도시라는 말로 구별하다, 깨끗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구별된 분이십니다. 그리고 깨끗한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구별된 자가 되라. 깨끗한 자가 되라. 죄로부터 구별되고 죄로 물든 자가 아닌 깨끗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저 착하고 성실하게 주어진 환경에 맞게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사는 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먼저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먼저 안식일을 소중히 잘 지키길 원하시고 우상을 멀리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을 먼저 경외하기를 원하시고 공평하게 재판하기를 원하시고 이웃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참된 거룩함으로 나오는 행위들입니다. 거룩해지기 위해 이 모든 것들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거룩함으로 당연히 이 모든 것을 행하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비추어 생각하며 말씀을 바라봐 봅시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거룩함이 있나요? 기쁨으로 안식일을 지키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훈련받아야 합니다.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노력하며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참된 거룩한 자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